요즘에 굉장히 다양한 영상 매체들을 통해서 이 투자에 대한 수많은 그런 정보들, 가치 있는 귀한 이야기들을 요새는 집에서 손가락만 가볍게 움직이고도 편안하게 접할 수 있는 이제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투자라고 하면 좋은 입지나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는, 뭐 교통이 아주 용이하거나 뭐 학군이 가깝거나 그런 여러 요소들을 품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향후에도 정말 충분한 가치를 누릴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로 하게 되죠. 대부분 이제 투자를 하는 목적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자산 증식을 위한 목적이 가장 클 테니까요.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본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약간은 감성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 현실과 조금 먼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우리 옆에 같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, 그리고 이 선택을 준비하시거나 이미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들려보고자 합니다. 이 일을 시작하고 나서도 저도 사실 많이 놀라웠던 부분이 의외로 정말 몇 억 단위의 자산들이 없으신 분들 혹은 가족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점입니다. 요즘 이제 젊으신 분들은 재테크라든지 이런 정보에 매우 강하시기 때문에 뭐 그토록 뭘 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까지인지 개개인의 사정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자산의 규모가 넉넉하지 못하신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의 그런 아주 막연한 생각들보다도 정말 정말 많다는 겁니다. 사람마다 살아온 환경들이 전부 다 다르고 그 환경 안에서 부딪히는 현실을 살아오면서 각자가 또 자리 잡게 된 가치관들이 다 다르죠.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 본인 스스로가 애초부터 뭐 관심이 없을 수도 있는 거고요. 여러 가지 일들을 잘 해오다가 그런 예기치 못한 상황에 의해서 뭐 어려워진 경우도 생길 수 있고, 열심히 살아왔지만 뭐 자산 증식이 될 수 없는 상황에서 뭐 이제 전세나 월세 등을 살아오셔야 했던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대출 레버리지를 극도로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여튼 확실한 건 이렇게 다양한 생각들을 갖고 있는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지금도 대한민국 또 각각의 지역에 모두 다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. 투자에 가치 있는 정보들 보고 들어도 그것을 바로 추진할 수 없는 여건에 놓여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. 물론 이제 그렇다고 빌라를 선택하려는 분들이 모두 다 자산이 부족한가? 뭐 그것은 또 절대 아닙니다. 실제로 여력이 충분하신 분들도 당장 또 다른 측면에서의 삶의 질적인 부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요즘 워낙 고급화되고 다양한 그런 요소들을 갖춘 빌라들이 많기 때문에 일부러 빌라를 알아보시기도 선택하기도 하시죠. 다만 이 얘기는 물론 뭐 몇십억 단위의 자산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뭐 한강변을 끼고 있는 고급 주택가나 진짜 최고급 커뮤니티 시설들이 잘 갖춰진 몇십억 단위의 아파트들을 할 수 있는 여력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도 요새 뭐 서울 기준하면 주택담보 비율이 워낙 낮아져 있기 때문에 뭐 아무리 빌라라고 하더라도 요새는 금액대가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라 무조건 다 뭐 자산이 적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뭐 서울 외곽 지역에도 방 2개짜리 투룸도 지금은 3억 원 가까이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을 정도니까요. 터무니없이 자산들이 없거나 그러지는 않으십니다만은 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빌라를 선택을 하게 되면 좀 심한 경우에는 무시를 당하거나 왜 그 선택을 하는지에 대해서 비아냥거리거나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. 빌라는 무조건 뭐 까인다, 날림으로 공사한 빌라를 뭐하러 선택을 하냐 뭐 등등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죠. 하지만 그 선택을 함으로써 그 선택을 하신 가족도 본인의 삶의 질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금전적인 목적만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도 실제로 많이 계시는데 당장 내 삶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투자 목적으로 뭐 영끌을 해서 당장이 아닌 좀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이제 하루하루 높은 이자를 감당해 나가는 것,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그 일도 가치 있는 일이 되듯이 지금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선택을 하게 된 부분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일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그 선택이 절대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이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? 뭐 각자가 추구하는 행복의 기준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또 가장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물론 이 일을, 분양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설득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, 하지만 부동산을 대하는 시선들은 모두 다 금전적인 이득만을 위한 투자의 잣대로만 기준을 제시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? 이것이 오늘의 제 생각이고 결론인 것 같습니다. 그 안에서 어떤 그림을 어떻게 그려 나갈지에 대해서는 그 선택을 하신 당사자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지 그것을 바라보는 제3자나 타인들이 그걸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평생을 이제 월세나 전세를 오가면서 생활하던 그런 4인 가족에게 다소 부담이 되는 이자의 폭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내 집을 갖고 더 이상 이사를 다니지 않아도 되는 서울의 아주 좋은 지역, 큰 평수에 정말 남부럽지 않게 떳떳하게 살아오면서 잘 지내던 가족들에게 정말 예기치 못한 상황이 뜻하지 않게 생기면서 일이 좀 다소 잘 풀리지 않아서 마지막으로 이제 남게 된 작은 안식처, 그다음 뭐 급하게 결혼을 준비하게 된 예비 신혼부부에게 준비된 돈이 단돈 몇 천만 원에 불과했었는데 그냥 그것을 월세로 단순히 날리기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조금 더 현명하게 선택할 방법은 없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끝에 작은 계기가 될 수 있었던, 또 은퇴를 하시고 되게 단순한데 아파트 관리 비용이 너무 부담이 되셔서 조용한 이제 공기 좋은 산자락 아래 자리 잡은 곳에서 편안하게 이제 힐링 라이프를 좀 누리고 싶어 하셨던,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다 제가 만나왔던 다양한 고객분들 중에 몇몇 이야기들입니다. 좀 어떠세요? 그 모든 선택들, 그 안에는 우리가 감히 섣불리 판단을 내릴 수 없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. 지금도 그들의 선택은 여전히 투자 가치 없는 선택으로만 바라보고 계시나요? 오늘의 제 이야기는 선택의 가치는 결국 당사자들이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